50대 56 다시 되는데 마지막이 조금
주먹이 나갈
네, 김성 KO승이에요. 발휘된 가운데 바로 챔피언에 등극합니다. 도전자 정신입니다.
대환장입니다. 오늘 복싱 강의는 저희가 샌드백을 칠 때 레프트 더블을 굉장히 많이 치는데, 레프트 더블을 쳤을 때 하체 체중을 어디다 둬야 되는지, 어디다 둬야지 좀 더 힘있게 칠 수 있고 빠르게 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레프트 더블을 칠 때 체중을 앞발로 넘기고 오른발로 이렇게 넘기면서 치는 훅도 있어요. 오른발 넘기는 훅도 있고, 또 앞 배를 때릴 때도 체중을 왼발에서 오른발로 넘기게 되는데, 오늘은 체중을 앞발에 두고 더블을 치는 걸 제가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하나 들어간 상태에서 치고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쳐주는 거. 또 레프트 더블 하나 둘, 그리고 훅 더블 같은 경우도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쳐주는 거. 자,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치는 건데 연속 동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레프트 더블을 칠 때는 체중을 앞발에 둔 상태에서 이렇게 나오지 않고 들어간 상태에서 쳐주는 겁니다. 그리고 레프트 더블 칠 때 순간적으로 앞발의 체중의 힘을 통, 통 힘을 딱 쳐주면서 임팩트 있게 이렇게 쳐주는 거고, 연결 동작을 하면서 레프트 더블을 이렇게 많이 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그 같은 경우는 잽, 여기서 들어간 상태에서 배, 훅, 또 레프트 훅을 더블 칠 때는 하나, 둘, 이렇게 허리 회전과 어깨 회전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치면서 연습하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더 힘있게 때릴 수 있고, 또 장점이 한 박자 조금 더, 한 박자 정도는 아니고 반 박자, 반의 반 박자 정도 조금 더 빨리 때릴 수가 있어요. 체중을 뒤로 넘겼다가 왔다가는 조금 텀이 생기지만 체중 앞발에 두고 쳤을 때는 그만큼 텀이 짧기 때문에 우리가 배를 때리고 커버가 내려왔을 때 그때 좀 더 이렇게 쉽게 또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런 장단점이 있고, 또 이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많이 연습하면서 사용하시면 되고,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연습을 많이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연습 많이 해서 자기 걸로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또 연습해 보시고 또 안 되는 거 있으면은 댓글이나 이런 거 달아주시면 제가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